유튜브 The Car Spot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이나 소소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우아함과 스포티함, 그리고 혁신을 하나로 융합한 대담한 진화입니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지브이 칠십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더욱 날카롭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다듬어졌으며 펜더 쪽까지 길게 뻗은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가 에스유브이의 넓고 역동적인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조각처럼 깎아낸 바디라인은 후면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새로 디자인된 테일 램프와 스포티한 범퍼가 현대적인 럭셔리 감성을 완성합니다. 공기역학 성능 역시 개선되어 스타일뿐만 아니라 효율성과 주행 퍼포먼스에서도 인사이드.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럭셔리 라운지와 첨단 조종석이 결합된 듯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우드 트림, 메탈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정교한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의 자연광을 가득 채워 넓은 공간감을 더해줍니다. 중앙에는 대형 curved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듯한 미래지향적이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최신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기기와의 완벽한 연동을 지원합니다. powertrain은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정제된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스릴 넘치는 twin turbo 브이식스, 그리고 즉각적인 토크와 조용한 주행을 제공하는 최신 전기차 지브이 칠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적응형 댐퍼로 재설계되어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읽어내며 승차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한층 더 날카로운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천후 주행이 가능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어 도심, 산악로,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 속도와 차선 위치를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고급 고속도로 주행 보조, 초고해상도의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얼굴 인식을 통해 졸음이나 피로를 감지하는 운전자 주의 경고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키 fob로 차량 외부에서 주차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은 단순한 신형 모델이 아니라 제네시스가 유럽 럭셔리 브랜드에 도전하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를 모두 갖춘 이 에스유브이는 그 어떤 부분에서도 평범하지 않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기술력 넘치는 실내, 짜릿한 주행 감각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지브이 칠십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한국어 스크립트에 맞는 유튜브 제목 열 개와 설명, 해시태그, 키워드도 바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드릴까요?